대장동 수사에 대한 검찰의 항소 포기 결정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. 강백신 검사가 법무부 장관과 차관이 항소를 반대했다고 폭로하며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 노만석 검찰총장 권한대행은 지난달 삼십일일 일 심 판결 이후 대장동 수사팀과 공판팀이 만장일치로 항소를 제기해야 한다고 결정했음을 전했습니다. 그러나 그 결정은 막상 실행에 옮겨지지 않았습니다. 칠 일 자정 항소 시한이 도래했지만 대검의 승인이 떨어지지 않아 항소가 포기되었습니다. 강 검사는 대검이 법무부의 항소 필요성을 보고했지만 장관과 차관의 불허로 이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. 대장동 사건은 민간업자들의 배임 혐의가 인정된 사례로 이번 항소 포기는 검찰의 신뢰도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. 이는 법무부와 검찰 간의 갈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. 노 총장 대행은 항소 포기의 이유로 일 심 판결의 결과와 법적 쟁점을 종합적으로 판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하지만 이에 대한 검찰 관계자들의 의문도 커지고 있습니다.